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어, 룻기 마지막 시간으로 비어에서 채워짐으로 하나님의 완전한 회복에 대한 이야기 함께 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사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어떤 이야기를 했냐면 성문에서 거래하는 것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이 상황 안에서 고엘, 두 고엘이 있었는데 그 고엘이 어떻게 행동했는지에 대한 것들을 함께 나누게 되었고, 그 성문 앞에서의 거래는 법적 절차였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고엘은 아무개, 누군지 알려지지 않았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에게 이 고엘이라고 하는 것들을 맡겼는데 그는 계산적이었기 때문에 그걸 거부하게 되었고 그의 이름은 잊혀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보아스는 그 일 안에서 그것들의 헤세드를 보여주게 되고 수락함을 통해서 영원히 그의 이름이 기억되게 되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이 아무개가 자기가 권리를 포기하는 것들을 하는 징표로 신을 벗는 그런 일들을 보여주게 되었고, 그러면서 공식적으로 이제는 이 보아스의 아내로서 이 고엘이 되는 그 보아스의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백성들이 축복하게 되는데 어떻게 축복하냐면 레아와 라헬과 같이 되기를 원한다. 그리고 또 다말과 베레스처럼 되기를 원한다. 최고의 축복을 받게 되는 것들로 지난 시간의 내용들이 함께 됐습니다. 그럼 오늘은 이제 그걸 바탕으로 해서 마지막 시간 오늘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십삼 절에 보면 <clears throat> 이 내용은 여호와께서 임신하게 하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이에 보아스가 룻을 맞이하여 아내로 삼고 되어 있습니다. 사 장 십 절에서의 선언했던 것들, 자기가 이 땅에 대한 것들도 무르고 그 다음에 계대 결혼에 대한 이야기도 함께 했기 때문에 그것을 이제 실제로 실현함을 통해서 결혼하게 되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럴 때에 그에게 들어갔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게 하심으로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주어가 뭐죠? 여호와께서 라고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룻기를 봤을 때에 하나님의 섭리는 숨겨져 있고 하나님 섬기는 섭리는 사건 뒤에 있었지만 하나님이 딱 두 번 하나님께서 직접 일하는 것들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가 뭐냐면 일 장 육 절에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사. 그리고 오늘 지금 방금 앞반 본 사 장 십삼 절에 여호와께서 임신하게 하심으로, 딱 두 번에 걸쳐 하나님의 행동이 실제로 눈에 띄어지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 통해서 우리는 뭘 알 수 있냐라고 한다면 임신이라고 하는 것들은 하나님의 선물이다라고 하는 것들을 알게 됩니다. 우리가 생명을 갖는다라고 하는 것은 분명히 인간의 노력이 있어야 됩니다. 인간이 해야 되는 일들이 있어요. 하지만 인간이 그 일들을 한다고 해서 무조건 임신한다라고 얘기할 수 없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거기에 뜻이 있고 하나님이 거기에 생명을 불어 넣어야지만 우리가 임신할 수 있고 우리의 생명이 장수할 수 있는 것이지, 모든 것들이 무슨 동물처럼 저절로 되고 그 다음에 뭐 우리가 장수하는 것들도 저절로 되고 우리의 생명이 뭐 계속되고 이거는 아니라고 하는 것들을 항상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에게 생명을 허락하셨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은 숨을 쉴 수 있고 저와 여러분들은 이 자리에 나와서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음을 깨달아 알게 하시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나요? 우리 인생에 조금 어려운 일이 있고 내가 이해되지 않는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넘어갈 수 있겠죠. 왜? 나에게는 그 귀한 생명을 하나님이 계속 허락하고 공급해주고 계시니까. 그런 마음이 된다면 항상 우리 마음속에 감사함이 일어날 수 있는데, 우리의 생명이, 우리의 인생이 너무나도 당연하다고 여겨지게 되면 그때부터는 불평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내가 조금이라도 안 좋은 것이 보이면 그때부터는 내가 하나님을 원망할 수 있는 일들이 벌어지기 때문에 우리가 이 생명이라고 하는 것들도 하나님이 매일매일 우리에게 공급해 주신다라고 하는 것들을 좀 기억해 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라고 되냐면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특별한 배경이 있는데 그건 뭐냐면 룻은 어떻게 됐나요? 모압에 있을 때 십 년이라는 시간이 있었지만 그의 남편인 기룐과 아이들, 아이를 갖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어떻게 되는 거죠? 보아스와 결혼하자마자 임신하는 일들이 벌어지게 되는 거예요. 생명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시다. 또 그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섭리하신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이 임신한다라고 하는 이 모습 안에서도 드러나게 되는 것들을 우리가 알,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되어 있냐면 십삼 절 뒤에 그가 아들을 낳은지라. 아들을 낳았다고 하는 건 결국 뭐죠? 계대 결혼을 한 목적이 이루어진 거잖아요. 단순히 보아스와 룻이 결혼함을 통해서, 기름 물을 자 고엘과 결혼함을 통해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된다고요? 꼭 남자아이를 낳아야지만 어떻게 되는 거죠? 그 기업이, 그 가문이 대를 잇게 되는 거예요. 그 목적이, 결혼한 목적이 이제 완전하게 이루어지는 상황들이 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십사 절과 십오 절에는 이제 나오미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어떻게 되나요? 그 가문의 축복이겠죠. 왜요? 이제까지는 완전히 대가 끊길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 안에서 계대 결혼을 통해서 이제 아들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제는 이 축복하는 것들 보게 됩니다. 십사 절에 보면 여인들이 나오미에게 이르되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여인들은 누굴까요? 베들레헴에 있는 여인들을 말합니다. 처음에 그들이 일 장 십구 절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온 성읍이 떠들며, 그러니까 말씀에 일 장 십구 절에 나온 것들은 처음에 베들레헴에 있는 여인들이 맞이하는 것들, 이제는 축복하는 것들로 처음과 끝이 만들어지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찬송할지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럼 여기 이 내용도 좀 의미가 있는 것이 뭐냐면 이 히브리어로는 바루크인데 일 장 이십 절에 나오미는 어떻게 됐죠? 전능자가 나를 괴롭게 하여. 그러니까 나오미는 하나님이 자기에게 비어 돌아오게 했다, 하나님 전능자가 나를 괴롭게 했다, 이런 관점으로 얘기하고 있는데 룻은 그렇지 않고 룻에게 채워지는 것들, 여인들은 뭐라고 했죠? 여인들은 찬송할지로다 여호와께 라고 하는 그런 모습으로 나 대조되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 통해서 여호와께서 오늘 내게 기름 부을 자가 없지, 없게 하지 아니하였도다. 여기서 기름 부을 자는 누굴 얘기할까요? 보아스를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누굴 얘기하는 거죠? 오벳을 얘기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기업을 물을 자가 되니까, 기업을 무른다고 하는 것이 단순히 고엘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가문을 이을 사람, 기업을 이을 사람의 의미이기 때문에 여기서의 기업 물을 자는 오벳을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벳은 이 나오미의 고엘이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되는 거예요? 미래의 회복자, 그리고 노년의 봉양자, 뭐 이런 것들. 그러면서 이 이, 이 모든 것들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어, 이 아이의 이름이 이스라엘 중에 유명하게 되기를 원하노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건 뭐죠? 경경 사 장 십일 절 십이 절에 있는 이 축복에 대한 것들이 실현하게 되는 것이고, 실제로 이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잖아요. 어떻게 일어나는 거죠? 결국 이 오벳 통해서 오벳에서 이세, 이세에서 누가 되는 겁니까? 이 다윗이 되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십오 절에 보면 이는 내 생명의 회복자이며 라고 되어 있습니다. 내 생명의 회복자가 뭘까요? 우리가 얘기했듯이 일 장 이십일 절에 비어 돌아왔다라고 하는 것은 비어지는데 어떻게 되는 거죠? 생명이 회복되는 것들을 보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일들을 통해서 모든 것들이 변환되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채워지는 것들, 또 절망이 희망으로 바뀌고 죽음 같은 삶이 생명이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마라라고 하는 그 이름이 나오미가 되는 그런 일들. 누구 때문에요? 바로 이 오벳이라고 하는 애가 태어나게 된 이후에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곧 너를 사랑하며 일곱 아들보다 귀한 내 며느리가 낳은 자도라 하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엄청난 칭찬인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 며느리 한 명이, 며느리는 뭡니까? 그 나오미의 자식도 아니잖아요. 외부에서 들어온 그 며느리가 나오미에게서부터 난 일곱 아들보다. 근데 아우, 나오미가 일곱 아들을 낳나요? 그건 아니죠. 이거는 상징적으로 얘기하는 거라고. 일곱 아들은 이 가장 귀한 것들, 그리고 최고의 축복을 얘기할 때에 일곱 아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룻기 일 장 이 절에 보면 욥의, 욥의 일곱 아들이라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칠이라고 하는 숫자가 완전 숫자가 되는 것이고, 또 뒤에 볼 십이라고 하는 것들도 완전 숫자가 됨을 통해서 완전한 숫자, 그러니까 엄청난 하나님의 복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들을 이야기하는. 근데 뭐죠? 그것보다 더 이 룻이라고 하는 것이 가치가 있다라고 하는 것은 엄청난 칭찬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통해서 일곱 아들보다 룻이 더 대단하게 느껴지는 것들은 왜입니까? 바로 이 룻이 행했던 일들, 이 헤세드라든지 헌신이라든지 그 안에서 뭐 하는 그 모든 것들 안에서 사람들은 룻이 행했던 일들을 다 알기 때문에 어떻게 되는 거죠? 그를 존귀하게 여기고 그 며느리가 대단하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여인은 누구였나요? 모압 여인이었잖아요. 이방 여인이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했던 행동들, 그가 그 가문에 끼쳤던 그 일들을 통해서 이 베들레헴에 있던 여인들은 이것들을 인정하는, 나오미보다 먼저 더 그것들을 인정하는 것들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십육 절에 나오미가 아기를 받아 품에 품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나오미가 아기를 받아 품에 품고, 이거 잘못 이해하면 어떻게 되는 거죠? 어, 나오미가 엄마가 되는 거야? 막 이건 아닌 거예요. 엄, 나오미는 할머니입니다. 이거 상징적인 얘기라고 하는 거예요. 나오미가 이 오벳의 엄마가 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된다고요? 할머니가 되는 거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할머니의 역할로 손자를 받아가지고 키우는 일들을 벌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나오미에게도 의미가 있는 것이죠. 나오미도 뭐라고 얘기했나요? 비어 돌아왔다라고 얘기하는 나오미에게 어떻게 되는 거죠? 빈손으로 돌아온 나오미에게 이제는 어떻게 되는 거죠? 그의 혈육 그리고 가문을 이을 아기가 지금 나오미의 손에 팔에 있는 거라고요. 비어있던 그 나오미에게 나는 하나님의 그 저주를 통해서 나는 비어있을 수밖에 없었다라고 고백했던 그 나오미에게 이제는 하나님이 그의 손에 오벳을 줌을 통해서 채워지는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거라고요. 단순히 룻만이 아니라 나오미에게도 실제적인 하나님의 채워지심이 보여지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완전한 회복이라고 우리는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럴 때 십칠 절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그의 이웃 여인들이 그에게 이름을 지어줘. 좀 이거는 특이한 거예요. 그 당시에 문화가 아니라고요. 그렇잖아요. 우리가 애를 낳는데 <laughs> 교회에서 갑자기 이름을 지어준다? 그건 좀 이상하잖아요. 만약에 부모가 아 우리가 뭐 하니까 여러분들이 좀 지어주세요 이럴 수도 있을지 모르겠지만 애를 낳는데 갑자기 이웃 사람들이 우리가 얘를 개똥이라고 이름을 짓겠습니다, 오벳이라고 이름을 짓겠습니다라고 하는 것이 상당히 특이하지만 그래도 그 일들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참여해가지고 이름을 지었다라고 하는 것은 좀 독특한 어떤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나오미에게 아들이 태어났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아까 얘기했듯이 나오미에게 아들이 아니라고 하는 것들은 우리 여러분들이 잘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건 뭐죠? 법적으로는 누구의 아들일까요? 법적으로는 말론의 아들이에요. 말론. 말론의 아들. 근데 말론은 나오, 이 룻과 결혼한 적이 없어요. 계대 결혼이기 때문에 첫째였던 말론의 이름의 아들이 되어야지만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법적으로는 말론의 아들이었고 나오미의 손자였지만 그래도 아들로 태어났다라고 하는 것들을 함을 통해서 어떻게 되는 거죠? 나오미를 회복시키는 이 일들이라고 하는 것들, 아까 전에 얘기했듯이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이름이 뭡니까? 이 그의 이름을 오벳이라 하였는데, 오벳이라는 뜻이 뭐냐면 섬기는 자, 종이라고 하는 겁니다. 결국 섬기는 건 누굴 섬기는 거죠? 지금 누구에게 축복을 하고 있는 겁니까? 나오미에게 축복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오벳이라고 하는 이름을 지으면서 결국 이 나오미를 보낸 거예요. 너의, 너를 섬길 자, 다른 말로 뭐죠? 너를 봉양할 자다라고 하는 것들로 이 오벳이라는 이름을 짓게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이 그는 다윗의 아버지인 이새의 아버지였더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룻기를 쓴 목적인 거예요, 이게 결국. 결국 돌고 돌아가지고 그런 일들 저런 일들을 막 하면서 썼던 목적이 뭐라고요? 그 룻의 여인, 그 룻을 통해서 이방 여인에서 룻이 어떻게 되는 거죠? 다윗의 증조모였다라고 하는 것들을 강조하기 위해서 이 룻기가 쓰여졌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통해서 이스라엘의 왕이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그런 족보에 있, 있는 이 하나의 사람이 바로 이 오벳이고, 그 오벳이 누구였냐라고 한다면 바로 이방 여인, 모압 여인이었던 룻의 아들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방 여인 룻을 통해서, 모압 여인 룻을 통해서 이새가 태어, 이 오벳이 태어나게 되고, 이새, 그 다음에 다윗, 그 다음에 예수 그리스도, 이렇게 이어지는 것들을 이야기하기 위해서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이것을 읽는 사람들은 어떻게 느껴질까요? 아니, 다윗의 증조모가 이방 여인이야? 다윗의 증조모가 모압 여인이야? 라고 하면서 충격을 받겠죠. 우리가 알고 있듯이 하나님께서는 신명기 이십삼 장 삼 절을 통해서 모압 여인은, 모압 사람들은 이스라엘 총회에 들어가지 못한다고 이야기했는데 그것을 초월해 버렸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섭리와 역사하심에 대한 것들을 이 이스라엘의 어떤 문화나 아니면 율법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아는 사람은 충격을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라고 하는 것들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여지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제는 십팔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마지막까지 족보에 대한 얘기가 나오게 됩니다. 베레스에서부터 다윗까지가 나오게 되는데, 베레스의 계보는 이러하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상하잖아요. 왜 베레스의 계보라고 했을까라고 한다면 바로 사 장 십이 절에 베레스, 다말에서부터 나온 베레스처럼 되기를 원한다라고 하는 그 축복을 했기 때문에 그것이 연결되는 것입니다. 다말이 유대, 유다에게서 난 베레스, 이것은 창세기 삼십팔 장에 나와 있는 그런 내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왜 베레스인가라고 할 때 아까 얘기했듯이 사 장 십이 절에 그거에 대해서 언급했기 때문에 그 얘기를, 축복이 성취되는 것을 이야기하게 되는 것이고, 또 다른 의미가 있습니다. 베레스는 누가 낳나요? 다말이 낳죠. 그리고 오벳은 누가 낳나요? 바로 룻이 낳잖아요. 그것이 완전히 똑같지는 않지만, 왜 똑같지 않냐면 다말은 계대 결혼을 부정당한 것이고 룻은 계대 결혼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에서 만들어진 것이고 하기 때문에 조금은 다르지만 그래도 그 안에서 계대 결혼을 통해서 다시 이 가문을 잇게 되고 그 잇게 되는 것들이 바로 쭉 내려와서 다윗과 예수 그리스도까지 태어나는 그 족보를 만들었다라고 하는 부분에서 비슷한 점이 있기 때문에 굳이 베레스라고 하는 이름을 집어넣어서 거기서부터 시작됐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했다라고 하는 것을 저와 여러분들이 좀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왜 그러냐면 유다지파라고 하는 것은 <clears throat> 특별한 거라고요. 유다지파는 뭐죠? 왕이 나타나는 그 지파가 되었고, 그 유다지파는 결국 예수 그리스도가 나오는 그 지파가 되었다는 의미에서 특별한 것들이기 때문에 그렇게 강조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십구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의 내용은 헤스론은 람을 낳고 라고 하면서 끝까지 어, 구 절에 보면, 아마 이십이 절에 보면 이새는 다윗을 낳았더라 라고 하면서 이렇게 열 개의 열 명의 이름이 나오게 됩니다. 족보는 총 열 명의 이름이 나와요. 베레스에서부터 누구까지 나온다고요? 이 다윗까지 나오게 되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아까 얘기했듯이 십이라고 하는 숫자도 완전수라고 여겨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럼 통해서 어떻게 되는 거죠? 이 역사적인 연속적으로, 연속성으로 봤을 때는 이 출애굽할 때에는 나손이라고 하는 사람이, 또 사사기 때에는 보아시대, 보아스가, 그리고 왕, 왕국시대에는 다윗이 그 이름 하나하나를 통해서 실제로 존재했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마지막에 누가 나오는 거죠? 다윗이 나오죠. 여기에 예수님이 나올 수가 없잖아요.
구약인데 갑자기 예수 그리스도 나올 수가 없기 때문에 이 다윗을 강조하기 위해서. 근데 우리는 신약을 살고 있고 신약의 역사를 알고 있기 때문에 그것이 결국 예수님께 이어진다라고 하는 것을 저와 여러분들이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럼 통해서 여인들이 나오게 되죠. 여인들이 누구 나오게 되냐면 다말이 나오게 되고 라합이 나오게 되는 그런 모습, 룻도 나오게 되는 모습, 그렇게 우리가 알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말씀까지가 되고 또 이 말씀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족보가 나오면 어디하고 연결되어 있는 거죠? 신약의 족보는 어디에 있습니까? 마태복음 일 장에 나와 있죠. 마태복음 일 장 삼 절부터 육 절까지를 함께 연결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간단하게만 얘기하면 유다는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누구누구를 낳고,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왕을 낳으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이름, 여기에 나와 있는 이름 중에 네 명이 나오게 되는데 결국 누가 나오게 되냐면 우리가 알고 있듯이 다말 나오고 그 다음에 이 누구죠? 라합 나오게 되고 룻 나오게 되고 그 다음에 밧세바가 나오게 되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 공통점이 뭐라고 하냐면 이 어떤 이방 여인이라든지 아니면 뭐 죄인이라든지, 밧세바 같은 경우에는 죄인이잖아요. 그 함께 죄를 지었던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하지만 하나님의 계획을 통해서 그 모든 것들이 사용됐다라고 하는 것들, 이방인이든 죄인이든 하나님이 사용하려고 한다면 그 누구도 사용해가지고 어떻게 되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에 집어넣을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건 결국 뭐죠? 누구든지 하나님의 계획하에 쓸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성결한 사람만이, 대단한 사람만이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이방인들도 불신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다양하게 역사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이 족보를 통해서 보고 있는 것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결국 뭡니까? 하나님의 은혜라고요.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룻기의 마지막 결론은 그냥 한 가지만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아까 제목처럼 얘기했듯이 비어에서 채워짐으로, 결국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게 되면, 우리가 예수님을 떠나게 되면 우리는 비어지는 상태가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회개하고 주님 앞에 돌아오게 된다면 그 비어있는 공간을 하나님께서 다시 채워주신다라고 하는 것을 저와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엘리멜렉과 나오미가 생각할 때에 모압으로 가면 뭔가 좋은 게 있을 것 같고, 세상으로 가면 더 행복할 것 같고, 또 세상으로 가면 더 많은 것들을 누릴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결국 거기 가서는 다 잃어버리게 된 거라고요. 다 자기가 갖고 있는 것까지 사라져버리게 되는 거라고요. 하지만 그것들을 그 죄에 대한 것들을 회개하고 주님 앞에 돌아왔을 때에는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통해서 또 그 가문을 통해서 하나하나 채워지는 것들을, 그것이 단순히 며느리뿐만이 아니라 그 마음속에서 하나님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지 못했던 나오미까지도 하나님이 채워주시는 것들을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보여지는 것들, 우리 앞에 눈앞에 보여지는 것들이 전부가 아니라고 하는 것들을 기억하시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우리가 결국 채워짐에 우리의 인생의 가장 올바른 선택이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